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세미나 어, 광고 하나 하려고 합니다. 어, 그 성음악 아카데미, 중림동에 있는 성음악 아카데미에서요. 어, 십이월 십사일부터 내년 일월 십팔일에 걸쳐 가지고 성음악 그 직무자 세미나를 합니다. 어, 첫, 첫 번째 그 십이월 십사일 토요일은 조수경 선생님께서 가톨릭 성가 전주, 간주, 후주에 대해서 이제 강의하시고요. 그 다음 주인 십이월 이십일일에 제가 전례력에 따른 묵상 후주곡으로 강의를 하게 되었는데요. 대림 시기부터 시작해서 어, 성탄 시기, 사순 시기, 음, 부활 시기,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어, 특별한 날 칠 수 있는 그런 묵상곡과 후주곡을 가르쳐 드리니까 한번 시간 되시는 분들은 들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제 곡을 어, 제 그 일, 이, 삼, 사 권 안지영 즉흥 연주곡집 일, 이, 삼, 사 권에 있는 곡도 소개해 드리고요. 제가 어떻게 썼는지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어, 그 안에 담긴 내용을 좀 많이 알려드릴 거고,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묵상 후주곡도 좀 어, 많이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여유 되시는 분들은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그리고 일월 십일일에는 최수영 교수님께서 그레고리안 성가 반주법도 또 강의하시고 하니까 한번 그 아카데미 사무국에 전화하셔갖고 안내를 받으시고 등록하셔서 어, 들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그러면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죠? 어, 감기 조심하시고 또 봬요. 안녕히 계세요.